문서의 고객이 있다라는 개념, 셀링 해야 되는 그 대상이 있다. 그게 바로 임원이라는 거죠. 자, 문서의 고객인 상사, 임원의 특징이 있어요. 시간이 없어요. 늘 바빠요. 그리고 늘 보고받고 끊이지 않는 결정과 책임을 가져야 하는 그런 고객의 특징을 알아야 되겠죠. 그리고 이 사람들은 문제가 있잖아요. 그러면 문제 상황을 듣고 바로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을 받지 않으면 화가 나요. 어떻게 하라고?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대부분의 이 사람들의 특징은 참을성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렇죠? 동의하시죠? 대부분의 임원분들은 참을성이 별로 없어요. 표현하느냐 안 하느냐의 그 차이일 뿐. 대부분의 사람 또한 남이 자기한테 무언가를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참을성을 많이 발휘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자기한테만 관대한 거죠, 사람은. 근데 상대방이 다 이해해주고 기다려주고 참아줄 거라는 그 생각으로 문서를 두껍게 씁니다. 안 본다는 거죠. 그래서 문서를 이제부터 잘 쓰는 방법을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해볼 건데, 상사들이 후배 사원이나 실무자들이 써온 문서를 싫어하는 유형을 서베이를 돌려봤더니 이 내용으로 나와요. 한눈에 안 들어온다. 그리고 당신 생각은 없느냐. 왜 사실 위주로만 써있느냐. 실무자로서의 당신 생각은 뭐냐. 이게 안 들어와 있다. 그 다음에 이거 책이냐. 쓸데없이 두꺼운 거죠. 그리고 앞뒤가 안 맞는다. 논리가 다 깨진다. 그리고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약만 불린다 지금. 그리고 너무 빡빡해서 읽기가 너무 어렵다. 너무 빡빡해서 내용은 뭔지 알겠는데 막 읽는데 거부감이 들 정도로 빡빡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쓰는 단어나 이게 쓰는 단어가 너무 어렵거나 너무 유치하다. 예를 들어 너무, 너무 비쌈 뭐 이런 게 나오면 문서에서 안 되겠죠. 그래서 너무 유치한 단어나 너무 어려운 단어를 남발하고 있다. 못 알아듣겠다. 그래서 이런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논리나 그 안에 메시지를 잡아주는 것과 편집과 표현의 이슈, 이 세 가지를 잘 하시면 문서가 조금은 더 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이 과정을 어떻게 좀 더 친하게 그리고 또 필요한 내용의 표현으로 갈 수 있을지를 좀 이야기 드려볼게요. 문서는 잘 써야 됩니다. 문서를 예를 들어 못 쓰면 개인들한테, 실무자한테는 어떤 부작용이나 불이익이 생길까요? 뭐가 있을까요? 문서를 못 써요, 본인이. 그러면 자기는 어떤 불이익이 생길까요?
인정을 못 받.
인정 못 받습니다. 그렇죠? 자기 생각은 있어도 표현이 안 되면 이게 벙어리가 돼요, 잘못하면. 그렇죠? 그리고 집에 잘 못 갑니다. 야근의 대표적인 그 원인이 문서 때문에 갑니다. 그리고 또 집에 야근하다가 그러다가 주말에 또 나와요. 그러면서 가정의 평화가 깨집니다. 자, 어쨌든 자기 자신을 홍보할 수 있는 가장 큰 매체가 직장인에게는 문서예요. 그리고 또 하나, 자, 반대로 문서를 잘 못 쓰는 부하 직원이 있어요. 그러면 그 상사는 어떤 고통이 생길까요?
깝깝합니다. 그렇죠?